십삼 번 삼각형의 세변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, 에이 센티미터일 때 다음 중 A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했습니다. 자, 두 가지 경우로 나눠야 됩니다. 앞에서 비슷한 문제 설명을 드렸어요. 자, 일단 A가 가장 긴 변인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칠이 가장 긴 변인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. 이 두 가지 경우 이외에는 없죠. 오는 칠보다 작기 때문에 가장 긴 변이 될 수가 없죠. 처음부터. 자, 그러면 어, A가 가장 긴 변일 때 오하고 칠하고 A 이렇게 있는 거죠. 두 개를 더했을 때 A가 이 두 개의 합보다 작아야 되니까 부등호가 이쪽으로 벌어지죠. 자, 그러면 어, 오에다 칠 더하면 얼마입니까? 십이 이렇게 되잖아요. 그렇죠? 요 범위 하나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칠이 가장 긴 변일 때 그러면 오 더하기 A가 칠보다 커야 되는 거죠. 그러면 A는 칠 빼기 오가 되니까 A는 이보다 커야 된다. 범위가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여기가 이고요. 여기가 십이예요. A는 이보다는 커야 되고요. 십이보다는 작아야 됩니다. 범위가 여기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A 값의 최종 범위는 이보다 크고 십이보다 작은 이 범위가 되겠죠. 자, 그럼 이는 안 들어가잖아요. 그렇죠? 이거 아니에요. 응? 그러니까 안 되죠. 사는 이 사이에 들어가죠. 육도 들어가고요. 구도 들어가고 십, 십일도 들어갑니다. 전부 다 들어가지만 이는 A보다 작아야 하는데 A하고 같아지잖아요. 음흠. 그러니까 될 수가 없는 거죠. 답은 일 번이 된다라는 거죠.